이재명 지사가 내놓은 성장 비전은 앞에서도 이렇게 하고자 저렇게 하고자 다 했던 비전입니다. 사회가 그렇게 굴러가 줄 것인가? 안 굴러갑니다. 내 편이 많다고 사회를 그렇게 만들겠다. 그런 사회가 아닙니다. 완전 새로운 대한민국의 설계를 안 가져오면 지금 대통령을 하겠다고 그 자리에 앉으면 세상에 불만투성이 사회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이것을 절대 해결하지 못합니다. 대인정치를 안하고 인류로 어떻게 나갈 것인지 큰 그림을 보지 않는 속에서는 대한민국에서 좋은 일자리를 창출한다 절대 존재하지 않습니다. 큰 그림을 봐야 하고 우리는 국제와 같이 하는 그런 사업을 해야 합니다. 국제적으로 수출하는 나라가 아니고 국제하고 사업을 같이 하는 나라가 돼야 합니다. 그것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고 그것은 일반적으로 하게 두고 우리는 새로운 국제사회일을 찾아야 합니다. 큰 새로운 세상을 바라봐야 합니다. 돈을 얼마 줄 테니깐, 얼마 더 줄 테니깐, 살기 좋게 해줄 테니깐 이런 것으로 현혹되는 지식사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꾸 그렇게 몰고 가면, 그렇게 5년을 또 헤매고 나면 국제 속에서 미화가 됩니다. 돈을 주는 것을 하려면 똑바르게 줘야 합니다. 대한민국 사람은 다릅니다. 국가에서 돈을 줄 때는 줄 이유가 있어야 하고 그것을 쓸 사람들이 가져가야 합니다. 어려운 사람들이 신청해서 국가에서 돈을 빌려줄 테니까 국민의 세금과 나라 빚을 지는 것은 공짜 주는 것은 안 됩니다.
새로운 세상을 열면 나라 빚은 하나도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새로운 세상에는 어마어마한 경제가 일어나는 세상입니다. 국제사업을 하는 그런 역군들이 돼야 합니다. 사업가는 엄청난 경제가 일어납니다. 그 사회를 위하니깐 경제는 스스로 일어납니다. 이제 사업으로 가야 합니다. 이재명 지사는 경제 쪽으로 밝은 줄 아는데 그런 경제는 옛날 경제이고 미래 경제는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미래 경제는 새로운 시대를 이야기 하는 것입니다. 국민과 같이 가는 정치를 해야지 내 방법이 좋으니깐 이렇게 하겠다 따라와라 이것은 절대 안 됩니다. 이 대한민국은 국민들 것이고 대통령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대한민국은 국민들의 나라이지 정치인의 나라가 아닙니다. 이 나라는 대통령의 나라가 아니고 공무원의 나라가 아닙니다. 큰 정치를 안하고 대인 정치를 안하면 이제는 국민들이 들고 일어납니다. 우리 국민들이 지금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3대 7의 법칙의 기로에 있는데 이때는 나라가 변화할 시대, 국제사회가 변화할 시대 70% 완성하고 나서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변화해가는 시기에 우리 젊은이들은 준비를 해가야 합니다. 준비 안 한 젊은이들은 나이가 들어서 어렵습니다. 젊은이들은 준비하는 기간입니다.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은 성장할 때는 일본도 이북도 중국도 미국도 어디도 미워해서는 안 되는 젊은이들입니다. 정확하게 성장을 해서 세상을 바르게 분별을 하면 세계적으로 미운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야 하는 것이 대한민국이고 인류의 지도자들입니다. 정부는 정부가 할 일을 찾아서 하는 것이 정부에 일하는 사람들입니다.